법화경 수행도량 정혜선원에서 법화칠보탑 불사원만 회향과 간절한 염원을 발원하며 법화삼매참법 천일기도를 2026년 1월 정초에 봉행합니다. 전세계 인류의 건강과 행복을 발원하며 금정총림방장 정역큰 스님의 입재법문을 시작으로 3년간에 걸쳐 펼쳐지는 법화경 대강백 스님들의 법문과 법화삼매의 세계로 불자님들을 초대합니다. 천일기도의 회향은 곧 성불의 길. 부처님께서 예언하신 성불의 입학허가서 원돈대계 수계대법회로 원만히 회향합니다. 금생에 만나기 어려운 천일기도에 동참하시어 무량겁의 업장소멸과 소구소원 성취를 이루십시오. 정혜선원 법화삼매참법 천일기도에 많은 동참 바랍니다. 문의는 02-971-4426번입니다.